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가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칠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4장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아멘. 할렐루야. 거룩한 주일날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교회 공동체에서 필요한 것은 섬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복음의 사역은요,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공동체적으로 하는 것이고, 교회가 유지되고 회복되고 다시 살아나는 길은 바로 섬김인 것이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두기고인데요. 이 두기고는 바울의 편지를 전달하는 책임을 맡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섬김으로 그 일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에베소 교회와 골로새 교회에 바울의 편지를 전달하고, 그 교회들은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위로와 권면을 받았던 것을 보게 되죠. 오늘날 교회는요, 이처럼 두기고처럼 정말 섬기는 사람이 필요한 곳입니다. 그 다음 오늘은요, 교회 공동체는 고난을 함께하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인데요. 10절 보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라고 말합니다. 이 아리스다고는요, 오늘 본문 외에 세 번 정도 나오는데요. 이 아리스다고는 역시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아리스다고는요, 공통점이 있는데 무슨 공통점이냐? 바로 바울의 고난을 함께 받았던 사람이라는 것이죠. 바울이 고난받을 때 늘 아리스다고는 옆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9장에 보면요, 에베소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제우스와 아데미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에 의해서 끌려갈 때에 그 현장에 있었고 바울 곁에 아리스다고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19장 29절입니다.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또 사도행전 27장에도요, 로마를 향하여 배를 타고 가는 바울의 배가요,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배가 깨지는 그 위험 가운데서도 바울 곁에 아리스다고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27장 2절 말씀입니다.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14절 보니까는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에 크게 일어나니. 이처럼 항상 바울 곁에 어떤 위험에도 아리스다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라고 말합니다. 지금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데요. 누가 함께 있다고요? 아리스다고가 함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리스다고는요, 바울처럼 죄수로 갇힌 것이 아닙니다. 로마 감옥에 바울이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자원해서 감옥에 들어가 바울을 돕고 섬기면서 함께 감옥 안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모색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런 사랑의 동역자들을 생각하면서 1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다. 바울이 복음 사역을 잘 감당하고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목숨 걸고 바울과 함께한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아리스다고와 같이 고난을 기꺼이 감당하며 바울과 함께하고 위로하고 힘을 다해 섬겨줬던 동역자가 있었기에 바울은 전 세계의 복음을 증거하는 놀라운 사역을 감당했던 것을 보게 되죠. 고난을 함께 나누며 뜨거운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모습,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가 세계를 바꾼 진정한 힘이었고 초대교회 바울의 선교팀의 위대한 저력이었던 것입니다. 믿습니까? 소아시아의 한 지역에 있었던 지역이었던 비두니아의 총독으로 있었던 폴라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폴라니가 당시 로마의 황제였던 트라이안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이 있는데요. 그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황제시여, 저는 제 부하 중 몇 명을 교회 공동체에 들어가서 침례도 받게 하며 그리스도인들을 면밀히 살펴보게 했습니다. 부하들의 보고에 따르면 그들은 밤이건 낮이건 모일 때마다 그들의 신인 예수 그리스도를 노래한다고 합니다. 또 자주 소량의 빵을 떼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은 그들은 자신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로마의 관리들과 황제 폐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놀라운 사실은 그들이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들의 공동체가 살아남는 것은 바로 사랑의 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황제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가 비록 숫자는 적었지만 당시 전 세계에 충격을 주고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이런 사랑의 공동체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들이 숨어 지냈던 어느 카타콤의 벽면에서 이런 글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함으로 천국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함으로 천국을 경험합니다.
땅속의 무덤, 지하 무덤 카타콤에서 햇빛을 볼 수 없는 그 어두운 지하에서도 그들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함으로 천국을 경험합니다. 아멘. 말씀을 줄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지금 어떻습니까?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에 실망하고 좌절하고 손 놓고 있지 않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고난 가운데에 희망을 놓지 않고 이겨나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주님이 동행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 옆에, 바로 옆에 고난도 함께할 수 있는 소중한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 공동체가 다시 회복되고 살아나는 길은 고난을 함께할 수 있는 동역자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교회 안에서 고난도 함께하는 소중한 사람들과 늘 사랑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고난도 함께하며 서로 사랑하면서 소중한 동역자가 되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